하루에 30분만 가능하고요. 지금은 3.5kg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키도 조금 더 자라긴 했고 처음 태어났을 때보다는. 제가 눈을 살짝 보면 이렇게 눈이 그냥 풀려 있어요. 아직도 매일마다 이렇게 수시로 동공 반사 체크를 하는데 동공 반사가 아직 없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자기 호흡이 없는 상태고 기계로만 안에 폐 속에 삽입해가지고 이렇게 숨을 쉬고 있어요. 너무 좀 그렇게 희망적인 상황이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의식적인 행동으로 보이진 않는다. 아니 무슨 와, 뭐 말로 할 수 없죠 이거. 우리는 너무 겁이 나서 이렇게 목도 못 가는 애를 두 손으로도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한 손으로 어깨죽지 잡아들고 다리만 잡아들고 이렇게 한 손으로. 저희가 애기 자리를 딱 한쪽에 마련해 놨으니까 올 때마다 학교나 이제 이렇게 돌아오면, 유치원에 돌아오면 애기 왔어? 이렇게 계속 물었거든요. 근데 지금 애가 좀 많이 아파서 입원하고 있어. 다 나으면 올 거야 하면서 좀 말했었는데, 이제 뉴스에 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학교나 유치원에서 듣고 오나 봐요. 작은 애도 큰 애도 이제 너 머리 깨졌다며 이렇게 막 친구들이 이렇게 막 물어봤나 봐요. 막 놀리는 식으로. 좀 큰 애들이 좀 되게 지금 밝고 건강하고 좀 장난기 많고 이렇게 씩씩한데 좀 상처받고 좀 그늘지지 않을까, 또 그런 게 좀 되게 걱정이에요. 이제 온 국민이 이제 20만이 넘었다는 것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어떤 법적인 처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볍게 되지 않을 거다 하는 기대도 있고요. 그리고 청와대에서 답변을 할 때는 항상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제까지 진행 과정은 어떻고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다 하는 그 예정, 정책적인 방향을 갖다가 이제 항상 설명해 주시니까 아이 같은 어떤 사고가 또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하는데 어떤 정책적인 부분이 반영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 대한 답변도 기대하면서.